안녕하십니까, 카스페이스 하남점입니다. 오늘 요 소개드릴 차량은 요 그랜저 GN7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예전에 엑스포 했던 고객님이 새 차를 한 대 더 뽑으셔서 저희 믿고 한번 너무 잘 해주셨다고 하셔서 믿고 한 대를 더 맡겨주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저희 베이직 플러스로 진행이 됐고요. 베이직 플러스에 추가된 거는 시트 코팅, 그다음 블랙박스는 빌트인이라서 제외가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에 썬팅은 레인보우 V90이 됐고요. 전면 23, 측후면은 5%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엄청 안에가 보이질 않아요. 보이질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셔도 잘 반사라 그런지 반사 필름은 밖에서는 잘 안에 잘 안 보이죠. 안 보이고 밖에서도 시인성 괜찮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낮이라, 근데 이런 거는 다 대부분 낮에는 다 잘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지장은 없는데 밤에 어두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뭐 눈이 좋으셔서 이 정도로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시트가 이제 밝은 브라운색이어서 이렇게 시트 코팅 진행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PPF 같은 경우는 저희가 헤드라이트 PPF 진행을 해 드렸는데요. 헤드라이트 PPF 진행해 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 필러 부분, 그 다음에 엣지 손잡이랑 엣지, 그리고 주유구, 그 다음에 트렁크 lid PPF 이렇게 진행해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유리막 코팅을 진행해 드렸는데 유리막 코팅은 아주 지금 검정색이라서 광이 아주 죽이게 나고 있습니다. 버핑 타임 지켜가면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많이 아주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남 카스페이스, 열심히 하는 카스페이스입니다. 맡겨주시면 열심히 제품 아끼지 않고 팍팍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